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찌은 기름 사분의 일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무언가 특별한 일이 있어야만 내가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고 의미 있는 삶을 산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이 아침에 눈 뜨는 것부터 시작하여 저녁에 잠자리에 드는 그 시간, 하나님께서 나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셨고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였다면 특별한 일을 하지 않았더라도 그것이 우리의 삶의 큰 의미와 특별한 인생의 연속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간다라는 것, 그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리 특별하지도 어찌 보면 매력적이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어떠한 삶을, 일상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제사장으로 세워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제사장으로서 해야 할 직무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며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하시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세워진 이후에 그들이 감당해야 할 직무는 오늘 말씀처럼 매일 아침과 저녁, 매일 아침과 저녁 어린 양 한 마리씩 하루에 두 마리의 번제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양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 약 일 점 팔 리터 소제로 드렸고요. 기름, 아마도 올리브유일 것입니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힌 영 점 구 리터, 같은 양의 포도주도 동일한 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제사 순서는 아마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을 겁니다. 어린 양을 잡아 각을 떠서 놋제단 위 그물, 그 석쇠 위에 올리고요. 제단 아래에는 장작을 태우는데 이제 거기에 밀가루와 기름을 부으면 이 기름의 불이 붙어 불꽃이 크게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 제물이 거의 다 탔을 때쯤에 포도주를 부어서 포도주가 순식간에 증발하며 나는 그 포도주 향과 흰 수증기와 함께 그 성막에 그 번제의 그 소제의 향기가 널리 널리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제단에서 올라가는 그 불꽃과 연기 그리고 포도주의 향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고 계시구나. 오늘 아침도, 오늘 하루 종일, 또한 오늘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구나. 우리를 지켜주셨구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셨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식할 수 있는 그 정체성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반복해서 드렸던, 아침 저녁으로 드렸던 번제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루하고 특별할 것 없어 보이지만 매일 반복해서 끊이지 않고 드려졌던 이 경건생활, 예배, 찬양, 기도, 말씀, 이것을 통하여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깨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와 하루 종일 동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잠자리에 들기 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두 눈 감고 기도를 올려드리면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오늘도 나를 지켜주셨구나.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이렇게 감당했구나 라며 우리의 일상생활을 통하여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삶이 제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한결같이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제사, 번제를 드리면 하나님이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로 회막, 곧 성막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사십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 회막이 거룩해진다라는 것은요, 그 안에 있는 제사장, 제단, 모든 것이 거룩해진다라는 의미를 품고 있어요. 회막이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계속 반복하고 계시는데요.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끌어낸 이유, 구원해낸 이유가 바로 그들 가운데 거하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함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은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으로 증명됩니다. 특별하고 거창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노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곳이 거룩한 곳이 되고 그곳 사람들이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계시냐 그렇지 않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간다라는 것은 바로 매일 예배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주님과 만나는 것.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렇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신앙생활이 왜 이렇게 지루하냐고, 똑같냐고, 뭔가 특별한 일 없냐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삶에 특별한 일이 일어났으면 좋으시겠어요? 우리의 삶에 대부분 특별한 일은 고난입니다. 우리의 삶이 매일 평안하고 특별한 일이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평탄케 하셨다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주님이 은혜를 주시면 우리가 그 어려운 특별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평상시 일상 가운데 늘 주님과 교제하고 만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 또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가 중시해야 하는 것은 매일 드려지는, 매주일 드려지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님과 교제하는 그 예배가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우리의 그 예배가 충실히 주님 앞에 드려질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무언가 특별한 일을 해야 한다면 그것은 아마 수술실에 들어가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매일 운동을 하고 적당량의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면 그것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하면서도 쉬우면서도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정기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 나간다는 것, 영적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적 건강을 위해 매일 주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말씀 보는 것, 찬양하는 것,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 그것이 지루해 보일지 모르고 당장 효과가 느껴지지 않는 것 같더라도 꾸준히 하시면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주님을 사모하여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밤 잠자리에 누울 때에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지켜주셨구나 라며 기도하시며 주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이렇게 반복될 때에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며 더불어 교회가 성장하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주와 함께 동행하며 성화의 단계까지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일보일보 주와 함께 걸어가며 주님과 호흡하는 이러한 일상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신앙 건강을 위해, 우리의 신앙 성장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달았사오니 오늘도 꾸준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배하며 주와 함께 나아가겠노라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각자의 처소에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려졌던 이 번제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일깨워주며 더 나아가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며 확장시키며 우리의 신앙 공동체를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특별한 것 같지 않아 보여도 우리의 일상이 다른 사람이 볼 때 좀 지루해 보일지 몰라도 그러한 신앙의 삶이 우리의 영적 건강을 지켜주며 더 나아가 신앙의 성장을 일구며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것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떠 주님을 찬양하며 밤에 잠자리에 누워 주님께 감사기도 올릴 수 있다라는 이 놀라운 일상의 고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깨닫고 그 은혜의 삶을 날마다 걸어가는 우리 신촌의 모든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매일매일 예배를 통하여 주와 교제하고 동행하고 주님의 놀라운 인도와 보호 아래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